아, 나, 잠깐만. 65-2. 내가 65-2라면은, 기뉴다님이, 속옷, 속옷 가게에 있는 속옷 다 사준다 그랬는데. 이거 어떻게 인증하냐? <laughs> 어, 근데 인증 어떻게 해? 보여줄 수도 없고, 만져보라고 할 수도 없고, 어떻게 해? <laughs> 나 진짜 맞거든 브라 아니야, 진짜야. 까, <laughs> 까 야! 까보네 You go, you go, you go, 이어2 go, you g 아, 진짠데. 아, 이거 어떻게 보이는 수도 없고, 진짜... 택... 택 인증이라도 해야 되나? 근데 속옷 보이면 안 되잖아. <laughs> 방송에 속옷 보이면은... 어... 영등이잖아. 택은 괜찮다고, 진짜로? 너난안 믿어 안 믿어. 저번에 우리만 믿어 이랬다가 나나 나 운영자님이 뭐라고 한적 있다. 안 믿어. 우리만 믿어. 이래서 여러분들 믿었다가 나 진짜 속나갈 뻔했다. 제일 위험한 말이야 우리만 믿어. 인정 인정. 우리를 믿어? <laughs> 진짜 인정 인정. 아아 아, 진짜 나 진짜 입맞는데 아, 잠깐만 기다려봐. 헉, 잠깐만. 아 보여줄 방법이 없다 정말로 아 이거 진짜 보여주고 싶다 여기 딱 책이 있거든 진짜 여기 책이 있거든 아이, 너무 위험하니까 보여주진 않을게요. 근데 진짜로 기뉴다님한테 속옷 빨리 다사 놓으라 그래. 나 진짜니까 다사 내놓으라 그래. 기뉴다님한테 피셜 날리세요. 진짜라고! 그러면 이러면 되잖아. 가서 2사, 65이 사이즈로만 전부 다 사면 되잖아. 그러면 내가 못 입으면 소용이 없겠지. 어때? 좋은 방법이지? 좋은 방법이지? 이, 65이 사이즈로만 사면 되잖아, 전부다. 관상형. <laughs> 아니, 여러분. <열어봐. 웃음> 관상형이라니, 무슨 소리야. 아, 진짜. 소연지 더블커맨드 다들 몰라요? 쓸모 들밖에 없어, 여기? 아니. 우리 여러분 다쓰잘나인줄 알았는데 진짜 너무너무 실망이야. 꾹은 <목소독 downstairs> 걸고 하면 가능한 믿어요. 우리를 믿어. <목소독> <목소독> 무슨 속옷이야기. 아니 어제 기뉴다님이 내가 만약에 65이 사이즈면은 속옷 가게 에 있는 속옷을 다 사준다고 했거든요. 기뉴다님 진짜로 다 사준다고 했거든요. 근데 나 진짜 맞거든. 나 어차피 어? 어차피 65이 사이즈 입는 거다 사줬으면 좋겠다. 기뉴다님이. <laughs> 아 진짜인데 김유다님한테 아. 빨리 사내놓으라고 나중에 피셜 전하세요 방송하는지 모르겠는데 진짜니까 도망칠 생각하지 말고 사내놓으라고 해 감사합니다. <laughs> 야, 진짜 핫하네. 이거 진짜 핫하네. 야, 진짜. 진짜 서울 와서 소국가게에서 65 사이즈 다 사내, 내 놓으라고 해라. 진짜로.